아, 여러분들 진짜 각성 지국천왕 가겠습니다. 그아, 가자! 보태 구백삼십일. 가자! 아, 드디어 일 년 넘게 기다렸습니다. 자, 바로 담궈 낄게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자, 오늘은 뭘 할 거냐. 제가 지금 지국천왕이 이천구백팔십육억입니다. 이천구백팔십육억. 십사억 남았네요. 자, 십사억을 자, 이걸로 채우겠습니다. 자, 처음에 오, 오억이 이게 백 개, 오백만이니까 백 개를 넣으면, 자, 오억, 자, 구십구억. 이제 몇 개야? 몇 개 넣으면 되지? 오백, 이백구십구억이니까 팔천만 남았네요. 그러면 열세 개, 아, 열여섯 개. 어? 아, 팔억이구나, 팔억. 그러면 다시 열 개 넣고 칠억.
드디어 소환 받고 나의 로마. 늘 말을 추웠던 것이
삼십 개, 사, 구십사억, 삼십,
배에 실어서 내 캠핑카를
오십 개,
그것도 제주도의 해안도로를 달려보고 싶다.
다시 오십 개.
그거 안 잡아도 되잖아.
자, 마지막 구, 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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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이니까 이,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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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니까 네 개 넣으면 되나?
너무 이거 너무 할만한 거야.
아, 여덟 개. 일곱 개밖에 사용 다. 아, 삼천억 끝. 아, 이게 제가 얼마나 됐냐면, 오, 꽝쏘. 이게 얼마나 되냐. 제가 봅시다. 제가 이거를 쇼츠에서 제가 언제 만들었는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재생 목록에 거상. 봉상 많이 올렸네.
생각보다 많이 올렸어. 복귀를 제가 이천이십사 년 어, 이제 삼천억 찍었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삼천억. 자, 그건 그렇고 제가 유월, 이천이십사 년 유월 가야죠, 가야죠. 재료까지 다 지금 미리 준비해놨습니다. 오늘 컨텐츠 찍으려고. 달려고. 왜 안 떠? 어, 왜 안 떠, 씨. 아, 됐다. 아이씨.
아, 그래요?
이천이십사 년? 아, 이거 챗지피티로 해야겠다. 아, 짜증나네, 그냥. 내가 계산하기 귀찮네.
머리를 좀 써!
<laughs> 내가, 어, 이공이사 년 유월 십이일 날 지국천왕 복귀를 했어. 일 년 삼 개월 만에 제가 지금 각성 지국천왕을 만, 만들게 되네요, 지금. 근데 이제 복귀했을 때 어땠냐면, 그때 지국이 아니었어. 주가, 주작 이백사십이 레벨에 주작 칠월 일일 날 지국을 만들었네. 만들어서 확장을 언제겠지? 하고 이 차 전직을 시월 오일 날 했을 거야, 아마. 이 차 전직. 전직 시월 오일. 그리고 연장, 그 지구 경험치 연장을 확장이지, 확장. 시월 구일. 그리고 <laughs> 시월 일일날 정지당해서, 아, 시월 구일이구나. 정지당해서 일주일 정지당했나? 칠 일? 인가 못했어. 아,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석방했구나. 아, 아, 정정. 그러고서부터 이제 시월 달부터 사냥해서 지금까지 했네. 사냥, 토벌. 자, 여기 지금 챗지피티가 정리해주네요. 제가 복귀를 유월 십이일 날 했어. 근데 지국천왕 그때 있었던 게 아니고 주작이 이백사십이, 길이는 이백오십 찍어놨었고, 그리고 칠월 일일 날 지국을 만들었지. 그때 지국 만들어서 기분 좋아가지고
애기 어디가? 애기?
뭐 했냐면 이거 이렇게 했어. 이거 봐봐. 이거 지국은 봐, 이거 이게 만들어가지고 기분 좋게 했지. 근데 난 이게 <laughs> 이게 시작인지 몰랐어. <laughs> 아직 어 이게 시작인지 모르고 그냥 했지. 그럼 뭐 삼천억까지 찍으면은 뭐 된다 이래가지고 그냥 하다 보니까 그냥 꾸준하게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아무튼 어 뭐야? 아무튼 확장해가지고 총 얼마 걸렸노? 어, 생성일 칠월 일일이면 아, 총 사백사십구 일 만에 이제 각성 지국천왕이 등장합니다. 엽전 충전.
엽전?
어. 아니 얘는 엽전이라 그래. <laughs> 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엽전이라 그러네. 어.
잠시만.
팔십오 하고 백십오 했네. 백십오. 그리고 여기에 그리고 한, 한 이십오, 이십오만 원 정도를 내가 현거래 하다가 정지를 <laughs> 먹었어. 아무튼 한 백삼십 정, 백사십 정도 한 것 같네. 근데 지금 백사십 해가지고 뭐 명왕, 그 다음에 전설장수 두, 세 개, 그 다음에 이거 이, 이 고천검까지도, 고천검도 그 전에 있던 거라서 이것도 포함시켜야 되나? 암튼 요즘은 그렇게 현질 심하냐. 왜냐면 그 이후로는 내가 현질을 진짜 원래 자, 자주 게임을 할 때 현질을 자주 하는 사람인데 이거만큼 현질을 안 한 게임 별로 없어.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부동면허까지 다 뽑고 접은 사람들은 그냥 저 그 그냥 복귀하면 된다니까. 그냥 거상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템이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조합이 중요하지. 이 조합을 짜는데 돈이 많이 매몰되는 비용이 많아서 그렇지. 조합만 좋으면 그냥 하면 됨. 에? 이천팔 년 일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백사십 했다고요? 근데 이천팔 년부터 거상을 하진 않았잖아. 어, 그러니까 내가 했을 때부터 봐야지. 근데 그건 중요치 않아. 나는 이제 거상을 복귀하고서부터가 중요한 거니까 그 전은 내가 이제 철없을 때 아무것도 모를 때 그냥 아 한번 지국천왕 만들어보자 이거 했기 때문에 지금이랑 아예 메타가 다르기 때문에 그때 시세가 적용이 되지 않아. 인정? 지금 시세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해. 인정? 오케이, 나만 인정. 일단 그렇고 일단 뭐 이거는 뭐 이건 그렇고 백, 백십오면 얼마 안 했다 맞지?
일 년 동안?
거의 일 년 넘게 했는데도 백십, 어, 딱 백십오만 원.
아, 너가 백십오만 원 했다고? 작년에?
어. 작년이랑 지금까지 포함해서. 자, 일단 힘의 주문서로 이번 연도 그 오월 달에 한번 그 내 생일 때 충전한 거 삼십만 원밖에 없네.
이번 연도는? 대단하다.
그러니까 내 생일 때 한 번 충전했어. 그리고 내가 이제 여기다가 현질을 아, 현질을 무조건 해야 된다고 생각한 게 뭔 줄 알아? 내 현거래 하다가 걸렸다니까? 걸려가지고 <laughs> 와이프 그 임신 임신해가지고 그때 병원 가 있었나?
응, 응.
그때 병원 가 있었는데 그, 아, 한번 거상, 너 집이, 너 집에서 있으니까 좀 심심한 거야. 그래가지고, 아, 거상 좀 해볼까? 이러면서 그때 복귀를 한 것만이지. 내 아들내미가 십일월 달에 태어났는데 내가 칠월 달에 복귀를 했어. 근데 그때 태어나기 전에 와이프가 병원에 있었어가지고, 내가 그거 보여줄게. 이 봤을걸? 본 사람들은 좀 봤을 거다 아마.
아,
내가 정, 현거래 정지 나오면 내 거 뜰걸?
빨리 안 땡기면은
여기 있다. 하지 말라면 하지 마. <laughs> 이거 조회수 오천이나 된다고. 어? 이거 같이 봐야 돼 이건 진짜. 여러분들 진짜 거상은 그냥, 그냥 현질 하세요. 현질해가지고 캐시 비율로 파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제가 캠페인 한번 할게요. 자, 여러분들 거상은 무조건 캐시 비율로 하십시오. 무조건이에요. 자, 제가 왜 이걸 했냐면 생비, 생비 때문에 돈이 없는 거야. 그리고 사냥을 그렇게 많이 못해. 근데 지금 곧 애, 애기 나오는데 무슨 사냥이냐. 현질이나 혀, 그, 그때 캐시 비율도 별로 안 좋으니까 캐시 비율 좋은 게 언제야? 그 막, 뭐 추석이나 이럴 때잖아. 근데 그때 오, 언제였노? 칠월이었으니까 뭐, 뭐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 캐시 비율로는 하긴 좀 그렇고 해가지고 그냥 이제 밴드방 들어가가지고 거래가 활발하길래 난 되는 줄 알았지. 그래서 백억을 샀어. 그게 얼마였더라? 한 이십, 그때 얼마였더라? 이십오만 원이었나? 그게 난 이제 안 된다고 했지만, 그러니까 효율, 효율 따, 효율 따져보니까 설에 나오는데 이제 씨발 어떻게 해. 그냥, 아, 추석인가? 아무튼 뭐 그때까지 기다리기가 좀 멀었어. 아무튼 멀긴 멀었어. 딱 들어가려는데 정지가 뜬 거야. <laughs> 근데 시점이 존나 웃겨. 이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금 거래.
응.
와, 근데 이때 진짜 멘붕 오더라. 와.
딱 한 번 샀던 거예요.
어, 딱, 딱 한 번 샀는데, 씨발, 한 번. 무슨 천년 정지. 근데 내가 이 계정을 진짜 막 깊, 마음 깊이 만들어, 그러니까 만든 거야. 나 진짜 그때 막 주작도 만들고 기린 만들어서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하면서 만든 건데, 그래서 나 바로 자수했어 진짜. 현재 첫 현거래로 정지되었습니다. 백억 구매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보냈어. 그 돈 보낸 거 내역 제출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정지되면 북클라도 다 접속이 안 돼. 근데 나는 지금 <laughs> 이거 와이프가 내 보면서 보면서 우울해하는 걸 보이는 거지 이게. 주말이라서 답변도 존나 늦게 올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로아도 그때 재미없는 시기였단 비수기 시즌이었단 말이지. <laughs> 이게 없었다니까. 씨. 아니, 그러니까 우울한 모습이 찍힌 거야 이게. 계속 아무것도 할 게 없으니까. 근데 그때 이제 어, 홈캠에 내게 내 모습이 찍힌 거지.
홈캠
근데 나는 진짜 몇 번이고 후회를 했어. 아 진짜 거상은 이 사람이 있잖아. 이게 뭐 오토먼이든지 지가 사냥해서 돈 머니든지 왜 걸렸냐고 내가 그걸 물어왔는데 걸린 이유가 큰 지전이 이렇게 한 번에 넘어가면 걔네가 잡은 게 아니야. 걔네가 뭐 픽 찍어서 잡은 게 아니라 그냥 그 지네가 가진 프로그램에서 알아서 골라내서 잡힌 거지. 그 이제 갑자기 게임사 입장까지 생각하게 되는 그 과정까지 왔다니까. <laughs> 잘못했으면 후회했는데 고양이 고양이 동영상 계속 올리고 에이케이 형님들 죄송합니다. 거의 이제 고양이를 봐서라도 봐주십시오. 그래 주말이라서 주말 농장 가가지고 어? 시간 때우고 앞으로 형거래하지 않겠습니다. 이러고 근데 이분 아 이게 찬익이 형님이 지금 지금은 고인이 되셨지만 진짜 그래 좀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게
얼마 만에 풀러줬노?
삼 일 만에 풀렸어.
생각보다 빨리 풀어줬네?
아니 그 그날 이제 자수하면은 삼 일 만에 풀어주더라고. 자수하면 바로 풀어준대. 근데 이제 그게 일 번 경고거든. 원 스트라이크를 먹은 거지.
근데 하긴 너를 정지시키면 게임사에서는 손해지.
어, 그치. 아,
백만 원씩 쓰는데.
그렇긴 한데 나는 이제 그 이후로 정지당하고 나서는 아예 현질을 자체를 거의 안 했기 때문에 나를 살려준 거는 얘네들은 이제 후회한 거지. 난 이제 그 딱 그때 생각한 게 이번 한 번 더 봐준다고? 아, 뭐 아무튼 뭐 그거는 모르겠고 나는 안 해. 그냥 그냥 안 할 거고.
꽃이노.
<laughs> 그래, 여기 정지당하고 삼 일 만에 석방. 이, 딱 이걸 또 올렸어. 아, 바뀌었어요? 아, 근데 난 그냥 이제 현거를 안 할게요. 그냥 안, 안 하는 게 나아요.
뺏기잖아.
어. 이제 정지당한 지 이제 삼 일차. 한, 근데 이제 답변이 안 오는 거야. 월요일 아침에. 그래서 한 번 더 물어봤어. 자, 여기서 그냥
순간 밀치했어.
이렇게 했는데 금일 보내주신 내역서를 확인하여 신수부 청용 게임머니 팔십억. 그때 팔십억이 있었어. 그때 이십억은 뭘 샀더라? 아, 기억이 안 나네. 지국부 샀나? <laughs> 선생님 하루가 멀다 하고 답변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는 현금 거래하지 않고 캐시 이벤트 때 많이 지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맞다. 생비. 아, 맞다. 생비 샀다. 그래. 현금 거래권으로 다시 한번 적발될 경우 아이디 제재의 해지가 불가능하다. 이때부터 이제 겁을 먹은 거야 나는 이제. 봐, 이제 들어가서 이제 기분 좋게 어? 그래서 기분 좋아져가지고. 근데 어쨌거나 다시 내가 복귀를 해놔 복구를 해놔야 되잖아. 팔십억 회수당했으니까. 근데 일단 가, 가져간 아이템은 청룡부 하나니까 청룡부를 하려고 나머지 가지고 있는 템을 다 갖다 팔았어. 그래, 그때 딱 여포도 만들고 그 다음이었는데 진짜 재밌을 시기. 어때? 어제 어쨌거나 아무튼 이렇게 돼서 나는 더 이상은 아 여긴 현질은 안 되겠다. 현, 그, 그 저거 하면 안 되겠다. 아무튼 뭐 좀 그렇고요. 자, 지금 이제 주, 경험치 까겠습니다. 힘의 주문서 필요 어차피 그 철락 아, 철락강 딱 한 번만 해볼까? 내가 철락강 한 번도 안 해봤거든. 딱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지금 철락 갑은 얼마야? 철락 한 삼억, 십일억? 할만해, 해볼만해. 아, 씨. 됐다. 힘의 주문서로 교환하자.
오케이. 이거를 그냥 먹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너무 작은데? <laughs> 올라가는 게? 오케이. 자, 수미산으로 갑시다, 여러분들.
너무 신기했어.
아, 여러분들, 아, 제가 귀여운 거 하나 보여드릴까요? 보여드릴까요?
우와. 순간이 제일 신기했어요. 나가면 바로 제주도.
<laughs> 이거 봐보세요. 제 아들내미인데, 고, 저, 어, 숨겼어. 그냥 아들내미거든요. 집에 고양이를 십 개월 됐는데, 고양이 지가 놀아줘, 이렇게. 근데 마지막에 진짜 귀엽디. 봐봐요. 이러다가, 지가 딱 안다니까 이게 놀라, 이 자기를 놀아주는 건지, 지가 놀아주는 건지 모르겠도. 봐봐요. 너무 귀여워. 아, 오케이. 자, 할 일 하러 갑시다. 자, 수미산으로 가려면, 아, 여기서 걸어가야 되네. 아, 이렇게 각성하는 거는 조금, 어? 좀 뭐, 좀 멋있게 좀. 나 오늘 각성하러 가는데 여기 오른쪽에 이 딱 삼천억 딱 되면은 각성 해가지고 지국천왕 각성 딱 이렇게 누르게 좀 만들어주면 안 되나? 꼭 어디 가서 꼭 이렇게 만들라고 그냥. 씨. 와, 근데 어주 진짜 많이 준다.
아, 걸어놓은 거를 프리로.
아, 이 철라 손목보호대 개 짜, 짜증나네 이거.
아, 재밌다.
아, 철라 손목보호대 이제 여기다가 주머니에다 넣어놔야겠다. 앞으로 철라깡 하면. 나 여포에다가 지금 어주 주고 있거든요. 어차피 나중에 필요 없으니까.
이게 되는구나.
아, 각각목 팔백억 남으셨나요? 아, 팔백억이면 좀 금방이네. 나는 경벤 때 경험치를 많이 깠기 때문에. 화이팅, 화이팅.
아, 이거 기분 진짜 좋다.
근데 수저가 다르네. 곽각목이라니. 어? 광목이 좋잖아. 하지만 나는 저, 난 지국을 선택했기 때문에. 사천원 각성. 무려 사백 일 넘게, 일 년 넘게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아, 맞다. 무신 지국천왕. 아, 이거 있어, 있어.
이제 거상 근데 국물 알죠? 이거 딱 이렇게 올려놔가지고 딱 누르면, 어? 그지? 빨간색이지? 딱 누르면은 장비 빼셔야 됩니다. 이런다. 봐봐. 전직. 봐, 외형변환 아이템을 장착 중입니다. 자, 가자. 아, 아이템을 장착 중입니다. <laughs> 이렇게 두 번 무조건 해야 돼, 씨. 근데 이거 각 고천건 묶이나? 아이템 다 빼야 돼? 아, 무기만 빼면 돼? 아, 오케이. 별자리. 아, 이번 세 번이야. 와. 아, 거부를 다 빼야 돼? 그럼 집안도 빼야 되네? 아,
가서 그냥 동생들한테 제일 맛있는 게 근데 저한테는
오케이. 빼고. 별자리.
거의 유일한 처음 인연을 팔 년 전인데
별자리. 아, 여기 별자리. 별자리 다 빼. 어떻게 빼, 이거? 별자리 바뀌었잖아, 근데. 초기화 눌러야 돼, 이거?
좋아해서
실화입니까, 이거? 아, 나중에 찍으면 되니까, 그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근데 카페 동생 귀하죠.
가자. 아, 단 거. 아, 아!
음.
어, 미안. 단 거 어떻게 빼나? 아, 진짜 짜증난다, 그냥. 시간제 아이템. 단 거. 단 거 어디 있는데, 씨. 아, 이거, 이거 아이템 해제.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laughs> 답답해하는 거 좀 개웃기네. 아, 여러분들 진짜 각성 지국천을 가겠습니다. 그아, 가자. 보태 구백삼십일. 가자. 아, 드디어 일 년 넘게 기다렸습니다. 자, 바로 담궈 낄게요.